자, 여기는 라만차 1시입니다. 정명훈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 11시의 주인은 현재는 송병구 선수.
지금까지 그냥 barrack 더블 단계에서
네.
네.
멈춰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12시 쪽에 pylon 세우면서 정찰 방향은 송병구 선수에게 조금 웃어주는 양상. 정명훈 선수 아래쪽 내렸습니다.
네.
그리고 확장을 하고 있는 정명훈 선수. 내려가던 SCV는 방향을 틀어서 11시 방향으로 갑니다.
자, zealot이 도착할 때가 됐으니 이제는 marine을 supply와 barrack 사이로 넣어줄 때가 된 것 같거든요.
아우, 멍멍멍 하고 있네요. 예.
네. 아.
잡을 예.
네, 컨트롤이 가능한 지역으로 가야지 marine이 극대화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컨트롤.
야, 10cm도 굉장히 이중이네요, 이중. 예, 이렇게 딱 옆에 그 command center와 barrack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머리 하나 잡았.
이러면서 아, zealot을 잇는 판단은 네,
옆에 supply depot 있는 지역도 있고요.
Probe 죽었고 zealot 체력이 좀 빠졌습니다.
살려주고요.
정명훈 선수가 build가 좀 앞서가고 있다는 부분인 거고요.
네. 그 와중에 SCV가 본진까지 가서 일단은
시간차 정찰, 예.
시간차, 예, 그렇죠.
네.
머물러 있었던 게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어우, 예, dragoon의 언덕 데미지까지 들어갔었고요.
예.
SCV 정찰을 어느 정도 해주는 동안에 robotics 타이밍까지만 본다면 정말 정명훈 선수가 편한 경기를 펼쳐갈 수 있게 됩니다.
오?
꽤 길게 하는데요,
살아있어요.
예, 너무 오래 살았는데요?
정찰.
살아서 귀환하나요?
네, 어우, 얄미운 SCV가 되겠어요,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는.
와, 약간 버벅거리면서 결국.
자, dragoon이 한 기가 여기를 따라다닌다는 것 자체가 정명훈 선수가 SCV 두 기만으로 벙커를 치료할 수 있다는 시간이 지속되는 거거든요.
아이쿠. 예.
그렇죠. 예, 그러면 그만큼 수리에 드는 비용은 물론이거니와 SCV가 어쨌든 그동안 일 못한 데서 온 자원 손해 이런 것들도 줄어들게 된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약간 말린 감이 있어요.
네.
자, one gate robo triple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죠. 뭐 양 선수가 별다른 교전은 없었습니다만 작은 그런 그림 하나하나만을 놓고 봤을 때는 정명훈 선수가 기분이 조금 더 좋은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탱크가 나왔기 때문에 퉁퉁 컨트롤 해주면서
자, 조금 고개만 내밀어봐라.
쉴드만 깎인 상태여서 컨트롤은 굉장히 좋게 먹혀들었네요.
네, 아직까지 siege mode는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marine의 사거리를 피해서 계속 노크하고 있는 오드라군.
네,
와, 고치고 왔어요.
고치고 왔죠.
그 와중에.
<laughs> 수리해 가져왔어요.
아,
네.
9시 지역을 가져가기 시작합니다.
타이밍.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예, 원래 그러니까 정명훈 선수는 대부분 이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뭐 two fac 정도만 유지하고 armory 아카데미 짓고 다른 지역 command center 가져가고 이런 플레이를 좀 더 선호하는, 그리고 이후에 vulture 타임 triple 아니면 one fac에서 아예 triple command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던 선수인데 map도 그런 플레이를 하기가 조금 원활하지 않은 데다가
네.
네.
그렇습니다.
가로 지역이 걸렸으니까 너는 100% triple 할 거, triple nexus 할 거다.
네. 이건 네, marine도 추가주고 있어요.
예,
보는 이런 꼼꼼함.
triple이지?
네, 지금은 정명훈 선수가 완전 힘을 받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build가 거의 뭐 갈린 거나 다름이 없는 상태.
5탱크.
예.
송병구 진짜 대위기거든요. 대위기.
자, 출발 끝입니다.
네.
엄청난 위기 상황입니다.
그리고
옵저버 엇갈렸어요.
포팩에서 병력 계속 나와요.
문제가 뭐냐면요. 5탱크가 타이밍을 나오더라도 2vulture씩 추가되는 게 보통인데 이번 경기에서는 4vulture씩 추가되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보이지 않습니까?
이제 왔어요. 이제 왔어요.
봤어요.
네.
이제 왔어요.
보기는
자,
네.
봤는데,
이거 어떻게?
제대로 못 봤어요.
예, 지금 dragoon 이정,
factory 숫자를 모르기 때문에 제대로.
와, 이거 진짜 엄청난 위기 상황이에요, 지금.
아, 네, 엄청납니다.
예.
그 와중에 SCV 또 들어갔고.
엄청나요. 4게이트웨이 한 번 정도 더 돌리고 싶은 마음일 것 같은데 8vulture.
Vulture. 예, vulture 리서치가 다 끝나면은 speed up 완료됐거든요. 지금 miner까지 완료가 되면은 이거는 전술 좀 부담돼요.
와, 네, 몰려옵니다. 네.
자, 사이사이 mine 매설하면서 밟았어요.
프로토스가.
두 번째 mine!
Mine 터졌어요, mine.
와.
탱크 때려줘, 탱크 때려줘, 탱크 때려줘.
네, 지금은 탱크가 와야죠.
네, 탱크 때려줘.
아, 이
Mine
탱크 왜
굉장히,
반응했어요.
예, 탱크.
Mine 반응.
예, 이 dragoon들은 보통 다 부상자입니다, 지금.
예. 예, 탱크.
체력 다 빠졌어요.
네, shield도 다 깎인 상태고요.
Vulture 오는 거 보세요. 속속들이 Vulture 합류합니다.
네, 4개씩 참여가 되면서
예.
아, 예.
전투가 손쉽게 끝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어려운데요, 송병구 여전히 어려워요.
자,
네, 뒤쪽에 mine 심어줘도. 아, mine.
뒤쪽에 mine
Mine, mine, mine.
아, 예.
1.4. 여기까지 탱크가 왔습니다.
네, 그래도 마요.
예, 여전히 위기 상황, 여전히 위기 상황.
네, 네, 네.
HP가 좀 바닥난 상태거든요. Vulture가 한 번 더 오면서 확실하게 막아내요, 확실하게.
다행인 것은, 예, 다행인 것은 그래도 dragoon 컨트롤이 마지막에 좋았습니다.
예. 자, 예.
예.
자, Vulture가 와서 한 번 더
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방해를 한다면서 mine을 해체하기 위해서.
위기예요. 자리가 좋아요. siege mode 업그레이드가 완료되면 진짜 자리 잡힐 수 있거든요.
자, 그것을 송병구 선수가 놀라운 전투로 잘 따르면 물리치 아직까지는 mine을 자,
와,
자, 예.
와, vulture!
Dragoon이 죽으면 Vulture Dragoon이
Vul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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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ulture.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네, dragoon, dragoon.
기차 맞지?
한 번만 더, 예.
오, 많이 안 밟았어요. 이러면
이야!
자,
vulture 난입 조심해야 돼요. 그래도 끝까지.
예, vulture.
오, 탱크! 탱크 잡아먹었고
예, 막혔고, 이러고,
네,
triple reaver!
Reaver!
reaver.
Reaver!
이야, 막았죠.
와, dragoon 컨트롤.
예, Reaver 나왔으면 막았습니다. 예.
네.
그리고 9시가 살아있고, 예.
아직까지도 여유는 가지면 안 돼요. 송병구 선수도 끝까지 집중해야 됩니다.
예, 집중해야죠. 근데 Reaver가 나왔으면은 그래도 아까보다는 훨씬 상황이 난 거죠.
그쵸.
당연히. 왜 그러냐면은, 아, 이거, 예,
네.
이 정리해
예.
오.
들어 죽었거든요. 들어 죽었어요.
어?
네.
아, 의외로 또 말리네요, 예.
자, 벌써 9시, 9시.
자, Vulture 9시, 9시 일단 길 가로막섰고요.
네.
예, 근데 진짜 이런 식으로 vulture가 가는 데마다 대박을 터트려야 됩니다.
네.
예.
가는 데마다.
지금 대박 났어요.
왜냐면, 예, 왜냐면은 상대가 triple nexus이기 때문에,
흔들리는데요. 네.
그렇죠.
예.
이쪽까지 굳이 pylon 심시티는 못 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9시 피해 그리고 본진 피해도 누적되고 있는 상황.
아직까지 못해줬죠. 자. 와. 자, 그래서 그걸 막아서고 있는 송병구 선수입니다. 자, 마인 반응 조심해야 되죠. 자, 일단은.
네, 리버를 방어에만 급급하게 해줘야 돼요.
근데, 예, 정명훈 선수 분명히 이제 probe가 아니고 SCV 쉬면서 왔었던 그런 공격이었었기 때문에 vulture로 좀 더 이득 보고 싶어요.
네.
예, 그래야 더 상황이 좋아집니다, 지금은.
그렇습니다. 네. 그래도 어느 정도, 예.
이쯤 했으면 됐어. 이런 상황 절대 아니거든요.
또 다시 probe 커트!
예.
이거는 vulture 잡히더라도 probe 잡는 게 무조건 이득인데요.
와.
네.
자, 징그럽게 괴롭히고 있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예.
자, 터렛 있죠. 안쪽에 돌파가 가능할 것 같거든요.
안쪽에는 뭔가 없습니다. 지금 터렛이 없어요.
네. 자, 셔틀이 이렇게 그냥 살아서 왔다 갔다 해주면서 터렛을 좀 더 강요해주는 플레이가 좋을 것 같고요.
예.
지금부터는 triple command 돌려주기만 하더라도
자, 이거 빨리
빼자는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Dragoon이 먼저 내렸어요.
결승전에서도 이런 경기가 있었거든요. 셔틀이 리버에 잡히는 경기가 있었는데, 아, 셔틀이
셔틀 리버예요? 셔틀 골리앗에.
에이.
골리앗에.
예, 아.
아, 정말 아쉬운 판단.
와, 이거.
아, 이런 견제도 골리앗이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해야 되거든요.
자, zealot 내려놓고, 탱크가 잡아먹었어요.
와, 예.
예. 자, vulture 길라.
야, 탱크 두 대, 진짜.
본진.
예.
네, 본진 쪽으로 vulture가 많이 심어놓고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캐논 없는 쪽에서 공격을 해야 될 것
와, 이 와중에 또?
그렇죠. 이 와중에 그걸 찌르고 들어가고 있는 정명훈 선수.
같거든요. 네. 캐논이 없나요?
아직까지 캐논이 없습니다.
와, pylon 센스. 네.
와, pylon 따다다닥 막아놓고 있는 송병구!
네. 굉장히 순간적인 센스가 좋았고요.
야, 뭐 막상막하 두 선수의 정말 경이로운 경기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네. 상대방의 스캔으로 병력을 확인하고 타이밍 러쉬를 감행해 볼 것으로 보입니다.
자, 계속해서 마인을 정말 정말
네. observer가 없습니다.
아, 진짜.
좀 없이 다니면 이렇게 계속 밟으면 안 되죠!
예.
네.
너무 많이 밟았는데요. HP가 진짜 골고루 다 바닥으로 빠졌을 것 같습니다.
야. 네, 지금
탱크 나옵니다.
예.
셔틀에 지금 병력이 타 있다고 하더라도 타이밍 러쉬는 굉장히 무섭거든요.
와, 예. 골리앗이 있어요. 그리고 골리앗이 상대가.
네, 그렇죠.
예.
아, 빠르게 와요. 정명훈 선수 전진이 굉장히 빨라요.
그렇습니다. 자, 악셀 좀 밟고 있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네. 와, vulture로 마인 매설해주면서 전진 자체가 바로바로 와주는. 네.
speed up도 안 돼 있는 상태 zealot 아장아장거리고 있거든요.
이거 지금 송병구
다크 생산, 터렛 공사까지 되고 있고 골리앗까지 옵니다.
여기가, 예, 언덕을 잡게 되면요, 프로토스가 심리상 굉장히 압박감이 들어서,
예, 예. 언덕 위.
압박 많이
네,
예, 성공!
느껴요. 성공!
시야가 확 좁아지거든요.
성공! HP가 진짜 골고루 쫙 빠지고.
네, 셔틀 조심해야죠.
셔틀 조심, 셔틀 조심.
네, 골리앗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가 아직까지 안 돼 있네요.
예. 자, 7시와 9시 동시에 돌아오고 있는 송병구 선수.
네.
아, 터렛까지 건설.
하지만 그 정명훈 선수 강한 압박.
예.
지금 판단은 정면으로 싸우는 것보다는 훨씬 좋네요. 예, 이렇게 돌려주면서 근데 12시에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냥.
예. 자, 전장을 자신이 선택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예,
네.
지금 정명훈 선수입니다.
앞쪽으로 가서 뭐, 예, 앞쪽으로 가서 이득을 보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
네.
예.
예, 정면 언덕 장악 당했으니까 힘들다라고 생각.
아,
근데 건너편에서 때려요.
그렇죠. 담 넘어서, 담
네.
건너편에서 때려요.
넘어, 담 넘어, 담 넘어.
굉장히, 와.
건너편에서 때립니다.
담장 넘어서. 자, 그러면 셔틀에서 뭐가 내립니까?
네.
자, zealot.
굉장히 많은 손해 봤는데요, 지금.
Dragoon 상당히 많이 죽었어요.
네. 시즈 모드 풀어주고, 시즈 모드 그래도 많이 잡아줬습니다.
아, 그래도 지금은 dragoon이 싹 다 죽어버린 게 더 데미지가 큰 상황.
일단은, 네.
그냥 밀어서 끝내는 게 낫습니다.
자, 예.
예.
다시 한번 교전 선택.
Vulture 충원!
High Templar가 왔는데, 자, High Templar.
Vulture 어디 갔어요?
Vulture 충원해줘야 되는 타이밍인데요.
Vulture, vulture, vulture!
Storm입니다, 스톰.
Vulture 뒤에 있는 것 같은데요. 뒤에, 뒤쪽에.
네. 네, 빨리 충원해줘야 됩니다.
예.
지금은 Dragoon만 남아있어서 그나마 다행.
자, 줄여주기.
네, 아, Vulture 합류.
와, 진짜 분전하긴 했지만 이거 송병구 여전히 좀 부담되는 상황인데요.
다시 한번 병력들이 뛰어옵니다. 예.
네, 근데 아, Zealot 한번 충원되고 어떻게든 막기만 하면 그 이후부터는 운영이 편해질 수 있는 송병구 선수인데 타이밍을 안 주면서 정명훈 선수가 매섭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예, 마인 깔아야죠. 마인, 마인.
자, 다시 한번 Zealot 셔틀에 내립니다. 자, 하지만 스톰을 안 써주고 있고요.
네. 아, 자리 잡히는데요.
아, 그래도 퉁퉁포가 지금 이미 자리를 잡았어요. 퉁퉁포 상태로.
네.
여기까지 오면 이거 진짜 힘들죠.
아, 완벽하게 자리 잡히는데요.
목덜미입니다. 목덜미. 송병구 선수 목덜미로 움켜쥐기 시작하고 있는 정명훈 선수.
그리고 송병구 선수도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7시 멀티에 게이트웨이를 많이 못 늘려줬었어요.
그리고 멀티치로 갑니다.
예.
멀티치로 가요. 시즈 모드 공격 개시 9시죠.
야, 네.
자, 이거를 걷어내느냐.
아, 폭사를 노리긴 하지만 탱크와 Vulture의 합류 속도가 너무나 빨라지고 있어요.
다시 siege mode High Templar라도 있으면 모르겠는데, 자,
그렇습니다. Siege mode 했다 풀었다 정말 잘하고 있고요. 다시 한번 또 이제 병력 빼면서 Vulture 오고 퉁퉁포로 다시 한번 싸우고 zealot 제거되면 다시
예.
네, 그렇습니다.
시즈 모드. 이런 식의 전술만 반복해주면 됩니다.
야, 이러면서 5시 멀티까지도 해주고 있는 정명훈 선수. 와, 이번 러쉬에서 완벽하게 끝내겠다는 의지가.
Siege mode zealot 제거됐거든요.
네.
네, 그러면 Vulture가 많이 깔아주고 다시 한번 마인 터렛이 있어요.
자, 네.
터렛.
병력 조합이 Zealot 위주기 때문에 마인을 매설하는 게 너무나 무서운 송병구 선수고요.
예.
7시 멀티까지도 타격 가능해지겠는데요, 곧 있으면.
그렇습니다. 그런데다가 정명훈 선수가 취해가는 멀티가 또 하나 더 이제 곧 돌아갈 것이기 때문에 예,
예.
그렇습니다.
어렵네요 송병구.
예. 네.
넥서스 파괴와 동시에 신호가 떨어졌으면 zealot이 쭉!
그나마, 예, 마인이 없어서 그나마.
마인이 없고 vulture가 없어서 여기는 뚫어냅니다.
네.
예, 여기 뚫어냅니다.
야, 여기는 뚫어내는데
예.
근데 Vulture가 무섭겠는데요.
그렇죠.
7시!
가야 될 때가 너무 많아요. 예.
아, 그렇습니다. 마인 제거하는데도 너무나 어려운 조합이고요.
예, 앞마당 넥서스 날아갔죠. 9시 날아갔죠. 7시 털리고 있죠. 제대로 파먹는 것이 많지 않은 송병구 선수입니다.
네, 반면에 정명훈 선수는 5시 멀티까지 쌩쌩 돌려주고 있는 모습이고, 네,
예, 역전의 어떤 시나리오가 좀 안 나오는 상황까지 왔어요.
그렇죠.
예.
Defensive까지 응수하고 있는 모습의 송병구 선수입니다. 자, 멀티를 지켰다면 또 모르겠습니다만, 자, 이거
그래도 여기서 이런 식으로 zealot 유닛 죽고 이런 것도 다 손해고
아, vessel이 나왔다는 것은
예.
7시 스타팅이 안 깨진 건 그나마 천만다행이긴 한데 넥서스 깨졌고, 예, 이 지역은 그냥 vulture가 와서 그냥 지키면은 뭐 큰 무리 없이 지킬 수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타이밍 잡아서 몰아치기 시작했을 때 약간의 실수가 나오면서 진짜 정명훈 선수가 약간 경기가 마음 먹은 대로 안 풀리면 침을 꼴깍 삼키는, 예, 그런 모습이 나올 때가 있어요.
네, Templar!
예.
근데 이후에 다시 한번 들어간 타이밍 공격으로 진짜 이득 많이 보면서 이거 진짜 거의 잡았다고 봐도, 예, 무방한 상황까지 거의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이제 탱크가 네, 탱크가
예.
탱크가 더 있습니다. 자, dragoon 다 죽고 넥서스 또 날아갔습니다.
네.
예, 이 와중에 그래도 멀티 지역 견제는 정말 잘하고 있지만 정명훈 선수가 진짜 탄탄한 테러리스트, 진짜 vulture 활용의
아, 송병구 선수. 네.
GG!
극최
최종 승부가 결정됐습니다.
정명훈 선수, 아, 역시 진짜 여러 가지 수를 가지고 있는 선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그리고 여기서 내가 컨트롤 더 못해가지고 이걸로 탱크 찝으려고 했는데 못 집었어요. 컨트롤 더 못해가지고 이제 나도 털고 있는데 같이 털리는 상황. 이거 어떻게 막냐고, 그쵸? 이거 어떻게 막냐고. 못 막잖아요, 그쵸? 이거 원래 못 막잖아. 근데 <laughs> 리버로 막습니다. 리버 개뽀록 터져서 또 막아냈습니다. 이겼다 졌다가 아니지만 애매했어요. 게임이 애매했는데 저 리버 하나 뽀록이 잘 터져가지고 그래서 막았어요.
Run by his Vulture, he's light mine, so he's got to keep his Dragoon count up as well.
Yeah.
It's a tough situation. Beautiful mine drop there.
Ooh.
The Zealot bomb dragging mines in against those siege tanks.
Yeah, really nicely done. Scarab's going to look for a shot. Get things started as a FanTaSy, actually, once again, with an aggressive push into Bisu's natural. It does connect with one tank, and Bisu is now on his own natural ropes, I suppose. Okay, grabs a tank there with the Scarab. Nicely done. Oh, yep, taken down. Getting into that dead range of the tank, absolutely.
Yeah.
Another tank goes down there, and now this last one looking to go down as well. Reaver is a little weak.
<laughs> He is going to want to run home with that siege tank.
Doesn't actually kill the tank.
Hopefully get out of there. The Reaver doing a great job body blocking these <laughs> vultures. Only one.